아니, 똑같이 먹고 똑같이 운동하는데 왜 갑자기 체중이 안 빠질까요? 이 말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듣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지금 정체기 때문에 속상하신가요? 그런데요, 제가 이십 년 넘게 수많은 분들을 다이어트로 안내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진짜 성공하는 분들, 그분들은 공통적으로 이 정체기를 잘 건너갑니다. 정체기 없이 쭉쭉 빠지는 다이어트 현실에선 거의 없습니다. 오히려 이 시기를 슬기롭게 넘긴 분들이 나중에 더 날렵하고 더 건강하게 더 오래 유지하더라고요. 비유하자면 우리 몸은 절약 모드로 똑똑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갑자기 체중이 확 줄거나 섭취량이 확 줄거나 몸은 기아 상태다 라고 판단해요. 그래서 에너지 소비를 확 줄이고 지방은 비상연료로 저장해버립니다. 이게 바로 정체기예요. 살이 안 빠지는 게 아니라 몸이 나를 지키려는 과정인 거죠. 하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면 몸은 아, 괜찮구나 하면서 지방 연소 스위치를 다시 켭니다. 여기서부터 진짜 지방 감량이 시작됩니다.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지방을 분해해요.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세 시 이 시간대는 성장 호르몬이 활발하게 나오는 골든타임입니다. 이 호르몬이 지방 분해를 쏙 도와주거든요. 그런데 늦게까지 깨어있으면 야식의 유혹 피할 수 없잖아요. 차라리 열한 시 전에 푹 자는 습관을 길들이면 정체기 탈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낮에 햇볕을 좀 쬐고 저녁에 맨몸 운동 살짝 해보세요. 생체 리듬이 자연스럽게 맞춰집니다. 우리 몸은 적응의 천재예요. 계속 똑같은 식단, 똑같은 운동을 반복하면 더 이상 자극으로 받아들이지 않죠. 그래서 작은 변화를 줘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운동은 인터벌처럼 빠르고 느림을 반복하는 방식으로 바꿔보세요. 갑자기 심박수를 확 끌어올리면 몸은 이건 뭐지? 하면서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거든요. 식단도 마찬가지예요. 간헐적 단식처럼 공복 시간을 늘리는 방식도 추천드려요. 예를 들어 저녁 여섯 시에 식사 마치고 다음날 아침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먹지 않으면 몸은 지방을 태우는 효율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. 정체기의 또 다른 이유는 몸속 순환 때문입니다. 특히 오래된 지방, 셀룰라이트는 순환이 안 되면 잘 안 빠져요. 한의학적으로는 기혈순환을 잘 풀어주는 약침이나 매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꼭 시술이 아니어도 림프순환 마사지, 따뜻한 반신욕, 맨발 걷기도 좋습니다. 막힌 길을 좀 뚫어줘야 다시 살이 잘 빠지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.
여러분, 정체기 누구나 겪습니다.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 진짜 체질이 바뀌는 터닝 포인트예요. 살이 안 빠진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체중계 숫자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지금 잘하고 계시다는 거 기억하세요. 지금 이 시기 몸은 조용히 준비 중입니다. 불꽃처럼 다시 체지방을 태울 그 순간을 말이죠. 정체기 우리 같이 건너갑시다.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.